최근 학교 안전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학교는 우리 학생들 교육하는 공간이잖아요. 가장 안전해야 될 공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교육부에서 학생 안전을 좀 책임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금 논의되는, 논란이 되는 주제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근데 학교에 이제 이런 특히 교실에 CCTV를 설치하냐 여부가 또 이런 교육부라든가 이런 교육위원회, 국회에서 많이 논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학교에서는 교육활동이 이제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있단 말이에요. 학교 폭력이나 교육활동 침해 사안도 있죠. 이럴 때 항상 우리 교육 구성원들의 어떤 관련자들의 입장들이 차이가 있었어요. 그리고 사건이 난 다음에 이제 이걸 해결하면 뭐하냐, 예방해야 되지 않냐, 이런 측면에서 교실 내 사각지대를 줄이고 학생 보호를 강화해야 한다.
음.
그리고 교실 내 CCTV를 설치하면 좋겠다. 이런 법안들이 지금 발의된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관한 법률, 그리고 초중등교육법의 CCTV 설치 관리 의무를 신설하고 영상 정보를 원칙적으로 열람 금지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CCTV 관련된 규정을 삽입하는 그런 법률안이 국회 교육위에 지금 상정이 되었었습니다.
이제 현재 학교 내에 복도나 운동장, 급식실 이런 공동 공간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어요. 교실에는 법적 의무가 없죠. 그래서 학교나 교육청 방침에 따라서 설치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 어떤 곳도 교실에는 CCTV를 설치하고 있지 않아요. 반면에 유치원은 어떻습니까?
유치원 같은 경우는 유아의 여러 가지 안전부터 교육적인 그런 보호를 위해서 이제 유치원에는 교실 안에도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아동복지법상을 살펴보면 유치원과 어린이집에는 CCTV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초중고 교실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보호법을 살펴보면 CCTV 설치 목적을 최소화할 것으로 규정하며 교육 구성원들의 이해관계인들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런 상황 속에서 교실 CCTV 설치는 교육 구성원들에게 핫한 이슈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많은 교육 구성원들 찬반 양론이 있을 텐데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우선은 이 학생들, 뭐 여러 교사부터 다양한 입장이 있는데 우선 학생들 얘기를 들어봤어요. 찾아봤더니 이거 내가 하루 종일 생활하는 교실에서 이거 CCTV가 촬영되는 거는 사생활 침해가 아니냐. 그리고 나의 발언과 행동이 모두 기록된다면 내가 자기 표현이나 이런 거에 좀 위축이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설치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도 해주시거든요. 학생 학부모와 의견이 다른데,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CCTV라고 하면은 요즘에 이제 IP를 기반으로 한 이제 웹상에서 실시간 모니터링이 되잖아요.
네.
그런 CCTV를 말하는 겁니까?
그래서 우선 아직 그 CCTV의 여러 가지 종류라든가 뭐 어떤 음성이나 뭐 이런 화질까지는 제가 정확히 지금 규정이 되어 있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을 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CCTV 같은 경우는 요즘 지능형 CCTV도 있단 말이에요. 과거의 CCTV 같은 경우에는 CCTV 영상을 촬영하고 관계자만 그것을 열람할 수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서 말하는 CCTV, 학부모님들이 말씀하시는 CCTV와 우리 학생들이 얘기하는 CCTV의 어떤 촬영 범위나 그 활용 목적이 조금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교사의 수업 활동을 촬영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교수의 이제 학습권을 좀 침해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실험이라든가 토론식 수업, 다양한 활동 중심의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CCTV 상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 장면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CCTV를 자꾸 생각하게 되면 수업 활동도 좀 위축될 것 같다. 그래서 교사로서는 상당히 부담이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찬성과 반대의 입장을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찬성 측은 교실 CCTV가 설치되면 학생을 보호하는 가장 확실한 수단이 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이 언론에 보도된 일부 보육시설에서 나타난 아동학대 이런 것들은 CCTV 영상으로 그 사안들이 밝혀졌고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처벌이 이루어졌다는 걸 예로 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교사를 대상으로 한 교권 침해 범죄가 일어난다라면, 사안이 일어난다라면 사실관계를 밝힐 수 있지 않냐. 그래서 학부모들은 이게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도 좋고 선생님들을 위해서도 좋다라고 말하는 일부의 학부모님들이 계시거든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 반대 의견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우리 감시 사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학생, 교사를 잠재적인 어떤 범죄자는 좀 과하지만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 서로 간의 상호 신뢰를 무너뜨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CCTV 상의 영상 해석에 따라 계속 더 큰 많은 갈등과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학생도 교사도 위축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사생활 측면에서도 고등학생만 돼도 참정권이 있고 투표권이 있는데 교실에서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찍힌다. 저는 상상만 해도 숨이 막힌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의 권리 측면에서 우리 대선생님이 말씀을 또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어떤 CCTV 활용이 되었을 경우에 모든 사안들이 어떤 CCTV를 기반으로 논쟁이 되고 갈등이 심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찬성하는 입장 쪽에서는 이런 것들이 예방 효과가 있을 것이다. CCTV를 사용하면 교육 구성원들 간의 어떤 자율적인 규칙을 정하고 그걸 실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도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게 강제적인 그 뭐라고 할까요? 근데 이런 그런 감시를 통한 그런 것 예방 효과는 일시적이거나 한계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학교라는 공간이 어떤 감시나 감독을 받는 공간이 아니라 학생들이 생활하고 교육하고 성장하는 공간이 돼야지, 저는 이런 CCTV로 인해서 학교 안에 이제 더 불신감, 더 신뢰가 붕괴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찬성하는 입장 속에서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는 왜 설치를 했냐. 그런 것들이 그리고 어떤 그 예방이나 어떤 사안 처리에 있어서 긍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았냐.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특수학급이나 이제 돌봄 교실 같은 경우에 이제 예외적으로 근데 취약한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근데 그런 CCTV 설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학교라는 공간은 이 모든 교실에 이렇게 도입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부적절하고, 거꾸로 이제 요즘에는 협력 강사부터 여러 가지 협력 수업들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 그런 학교 안에 여러 교육 구성원들이 서로 같이 있기 때문에 서로 협력해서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야지, 이런 외부 영상 장치로 인해서 화면을 녹화해서 그거를 염두에 두고 모든 활동이 이루어지는 거에 대한 저는 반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학생 보호에 있어서 어떤 교실 속 신뢰, 공공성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 중에는 교실 내 CCTV 설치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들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일부 이제 예를 들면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이 어떤 교권 침해라든가 위협적인 행동이 있었을 때를 사건이 터지면 제가 뉴스 댓글을 봤더니 이게 선생님이 쓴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댓글에 아, 이거 교실에 이런 CCTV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우선은 외국 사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미국 같은 경우도 교실 CCTV는 거의 없다. 출입구라든가 복도 중심으로 설치를 하고, 영국 같은 경우도 일상적 수업 감시는 법으로 금지하고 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교실에 CCTV를 도입을 한 게 아니라 스쿨 가드라고 해서 안전 인력을 확보하고도 이렇게 늘리는 추세지, 그것을 이렇게 감시로서 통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함께 이제 고민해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현장에 이제 교육활동 보호와 관련된 제가 이제 다른 학교에 이제 강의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 학교 선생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경찰들이 몸에다 bodycam을 설치하고 어떤 이제 사안을 조사를 가거나 대응을 할 때가 있거든요. 굉장한 오해를 많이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럴 때 보면 우리 선생님들도 그런 생각이 드신대요. 학교 내에서 교육활동이 이제 침해 사안이나 교권이 위협받는 사안 속에서 어떤 차라리 교실 속의 영상을 촬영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것은 우리 교육 구성원들, 학생들, 예를 들어서 20명의 학생과 1명의 교사가 있다면 이 21명에 대한 사생활 보호, 그리고 개인의 어떠한 정보가 보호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CCTV 같은 경우가 지능형 CCTV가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많이 설치되고 있어요. 근데 이 지능형 CCTV가 수집할 수 있는 영상 정보들이 굉장히 많죠. 그 사람의 어떤 기호, 습관, 태도, 그리고 여러 가지의 그런 개인의 소중한 개인 정보들을 다 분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그런 것도 많이 쓰이잖아요. 안면의 표정이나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수업에 몰입하고 있는 상황들, 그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라면 이 정량적으로 수치화될 수 있는 모든 데이터들이 학생과 선생님이 원하지 않는 상태에서 오픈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은 시기상조고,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교육활동의 보호나 교육의 질이 저하될 수 있다라는 이제 말씀들이 있어요. 대선 선생님은 이제 무엇보다도 교육활동 보호를 담당했던 담당자 입장에서 바라보시면 어때요?
그러니까 이 CCTV로 교육활동 보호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되게 단기적이고 보여주기식이다. 그래서 얼마든지 CCTV 사각지대도 있을 수 있고 또 CCTV 밖에서 요즘에 SNS라든가 그런 거 활용해서 얼마든지 교권 침해 상황이 된다고 하면 그게 발생을 하는 거지, 이 CCTV가 무슨 만병통치약처럼 모든 예방 효과라든가 어떤 긍정적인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아까 혜성쌤 말씀하신 통제사회나 근데 감시사회의 위기가 왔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AI랑 결합이 돼서 중국 같은 경우는 학생이 실제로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부모한테 알람으로도 알려준다, 뭐 이런 뉴스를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직장에서도 요즘에는 이제 이런 인터넷 접속이 문제가 이렇게 잠깐 잘못되거나 혹은 업무가 제대로 이렇게 타자가 진행이 안 되면 이게 또 알람이 뜨기도 하고 뭐 그런 통제 사회, 점점 사회가 신뢰 기반 사회가 아니라 뭔가 정량적으로 혹은 외부의 시선으로 움직이는 사회가 된다라고 하면 사회 안전적인 측면에서도 저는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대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국내 유수의 이제 IT 기업에서 직원들이 이제 컴퓨터 사용이나 어떤 자리의 이석에 대한 것들을 다 체크하고 그에 대해서 어떤 인사고과에 반영된다는 뉴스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들을 이제 대선 선생님하고 이제 이야기 나누면서 하는 것들이 있어요. 학교라는 곳이 정말 완벽한 공간이 되어야 될까? 교실 속 교육 활동들은 학생들이 성장해 가는 매 순간이란 말이에요. 시행착오도 있을 수도 있고 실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영상들이 호도되거나 그리고 아주 만천하에 공개돼 버린다면 굉장히 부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그런 생각들을 할 것 같아요.
항상 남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 속에서 수업을 받는다라는 것은 그것은 학생들의 어떤 정서 심리적인 발달에도 굉장히 바람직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CCTV 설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입장을 이제 이야기 나눠봤잖아요. 찬성과 반대. 한번 각자 개인의 이제 생각을 좀 정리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대영 선생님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이번에 CCTV 관련된 법안이 마련된 계기가 대전 초등학교 사망 사건이었는데, 근데 그게 CCTV가 없어서 발생한 사건이 저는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국민들의 불안감을 조성을 해서 과도하게 교육기관을 꼭 저는 교도소 같은 느낌으로 통제기관으로 사법기관처럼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이런 CCTV가 불러올 그런 통제된 학교의 모습 혹은 CCTV로 인해 생기는 학교의 무수히 많은 갈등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학교를 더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 것이다.
강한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진짜 이런 논리라고 하면 사회의 거의 모든 시설이 다 CCTV를 도입을 해야 되는 거냐, 이런 저는 의문도 생기고 해서 저는 학교에 대해 CCTV 도입, 특히 교실의 CCTV 도입은 학생 인권, 교사의 수업권, 그리고 여러 가지 국민으로서의 사생활 측면에서도 보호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CCTV 교실 내 설치에 대한 논의가 굉장히 바람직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교실 속에 CCTV를 설치하면 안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 대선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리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교실 내 CCTV 설치에 대해서는 반대입니다. 그 대신 학생 안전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학교 내에 어떤 안전관리가 잘 되고 있는가? 요거에 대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학교의 교육활동이 시작되고 운영이 됐을 때 학교의 안전관리가 되는 통합관제망이나 이런 시스템들이 필요하고 그것들이 관리되었으면 좋겠어요. 학교 주변이죠. 학교의 교실과 교실을 둘러싼 여러 가지 공간, 그 다음에 학교 인근, 이런 것들은 안전이 관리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학교들을 보면은 사실은 인력에 의해서 교문을 학생들이 등교를 하면 문을 잠고, 학생들이 이제 방과 후에는 이제 집에 갈 수 있도록 문을 열고, 이거 다 개인의 어떠한 인력에 의해서 이제 조정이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지역사회와 어떤 경찰 이런 분들과 이제 협조를 해서 운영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대성 선생님이 아까 대전 사건도 얘기해 주셨지만 분명한 건 대성 선생님도 이것도 저하고는 공감하시죠? 학교는 우리 학생들과 교원들에게 가장 안전한 공간이 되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